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러시아 중국 독도에 떴다. 나의 자유는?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러시아의 군용기가 독도의 항공식별구역에 떴잖아요. 그것만으로도 겁나는데 중국과 합동군사훈련 과정이었더군요. 이게 보니까. 이야, 이거 중국과 러시아가 같이 한국의 영공에 들어온다? 영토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굉장히 겁났어요. 그래서 저는 이 국제관계 전공은 아니지만 며칠 동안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러던 중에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지의 흥미로운 article 하나를 발견을 했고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는 김에 미국의 랜드 연구소의 글도 좀 같이 이렇게 섞어서 정리를 해가지고 소개해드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두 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서로 앙숙이었죠. 네, 긴 국경을 대하고 있기 때문에 영토 분쟁이 진작부터 있었고, 그래서 앙숙이었는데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관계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좋아진 것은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영토였던 크림반도를 합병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서방 국가 이유나 미국이 반대를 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행을 하니까 이 이유와 나토 이런 데서 경제 제재를 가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던 차에 중국이 손을 내밀었죠. 그래서 중국이 구원군으로 등장을 했고 굉장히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둘은 뭐 거의 동맹에 준하는 대규모 합동군사훈련을 하게 됐고, 급기야 독도 항공식별구역에까지 나타나게 된 겁니다. 러시아는 중국을 왜 필요할까요? 첫째는 경제적인 문제. 서방이 러시아에 경제 제재를 가하니까 석유를 팔 수도 없고 물건을 팔기도 어렵고 그렇게 되잖아요. 네, 자본을 구할 수도 없고. 그러던 상황에서 러시아에게 중국은 미래의 희망, 미래의 강대국으로 비춰진 겁니다. 이미 지금도 강대국이지만, 그래서 중국과 손을 잡게 된 거죠. 중국은 러시아의 석유를 사주고 또 자원을 사주고, 중국으로서는 또 러시아로부터 어, 안 그래도 자원들이 많이 필요했는데 러시아가 또 좋은 이 파트너가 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치적인 것인데요. 푸틴은 자유민주주의, 인권, 개인의 자유 이런 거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국민을 감시하고 통제하고 그런 수단이 필요한데 중국이 그런 면에서는 뭐 최강자인 겁니다. 방방곡곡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그 영상들을 에이아이 테크놀로지로 파악을 해서 반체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을 솎아내고, 그렇게 해서 이 권위주의 체제, 국가 자본주의를 유지해 나가는 공산당 독재 체제를 어, 유지해 나가는 데는 최고의 테크놀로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푸틴은 그 테크놀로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중국이 필요하다. 미국은 봉쇄 조치를 하고 있는 그 화웨이의 기술, 장비 이런 걸 다 러시아는 들여오고 있습니다. 이 권위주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함이죠. 그러면 중국은 왜 러시아를 필요로 할까요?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러시아가 경제적으로는 시원찮아도 군사적으로는 강대국이잖아요. 뭐 핵무기도 엄청나고 특히 이 항공, 공군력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스텔스기나 뭐 이런 것들 기술이 대단하기 때문에 이 러시아의 무기, 군사기술 이런 것을 들여와야겠다. 네, 그래서 중국은 군사적인 목적 때문에 러시아를 필요로 한다. 두 번째는 북쪽 국경을 안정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안 그래도 중국은 티벳이라든가 위구르라든가 또 이, 이 미국과의 대치, 대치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골치 아픈 데가 많잖아요. 최소한 이 북쪽 국경만이라도 안정을 시키면 미국과의 대립, 또 이 티벳, 위구르 이런 데 더 힘을 집중할 수 있다. 그런 필요인 거죠. 세 번째는 러시아와 같습니다. 자유, 인권 이런 풍조가 중국 내에 들어오는 것을 절대 원치 않는 거지요. 만약에 그런데 이 러시아 안에서 자유풍조가 만연한다든가 또 러시아의 변방에 있는 구소련의 위성국가들의 자유의 바람이 분다면 이게 중국으로 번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러시아를 도와서 러시아와 러시아 변방의 국가들의 자유의 바람, 소위 색깔혁명, 컬러 레볼루션이라고 하는 것이 번지지 않도록 도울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이유인 겁니다. 이런 목적 때문에 러시아와 중국이 매우 가까운 관계 사이가 되었는데, 이코노미스트는 러시아에 대해서 꿈 깨라고 조언을 하고 있더군요. 러시아는 중국과 절대로 대등한 관계가 될 수가 없다. 왜? 이 경제 규모부터 봐라. 이천십팔 년의 경우에 러시아의 지디피가 일 점 육조 달러입니다. 이거는 한국과 거의 같은 수준이에요. 우리나라도 일 점 육조 달러거든요. 중국은 십삼 점 사조 달러입니다. 거의 팔 점 오 배, 아홉 배나 큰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무슨 대등한 관계냐. 그런데 이것은 점점 더 심해질 것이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속국이 될 거다. 그러니까 정신 차려, 이런 이야기죠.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Far from being an equal partner, Russia is evolving into a Chinese tributary. 둘이 동등한 파트너, 그런 건 어림도 없는 거고, 러시아는 중국의 속국으로 변해갈 거야. 이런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거리를 둬라 라고 하는 그런 조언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정치적인 문제인데, 러시아가 그렇게 중국의 거의 예속적인 관계처럼 돼버리면 러시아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느냐?
안 그래도 지금 서방 쪽으로 가까이 가자고 하는 국민들이 많은데, 특히 그 나발니 같은 이런 그 야당 지도자들, 어? 반체제 지도자 이런 사람들은 서방의 체제를 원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중국의 예속적인 관계처럼 이렇게 되어간다면 더 많은 러시아 국민들이 분노할 것이고, 그러면 푸틴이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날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다. 그럴 때 서방은 러시아를 도와줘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이 이코노미스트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코노미스트는 러시아에게 중국과 거리를 둬라 이런 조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은 러시아의 사정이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두 나라가 가까워져 가지고 한국의 영토, 한국의 영공을 침해하는 것이죠. 그리고 단순히 영토, 영공 그 문제가 아니고 한국의, 한국 국민들, 우리들의 자유와 인권을 침해하지 않겠는가. 저는 그 걱정이 굉장히 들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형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러시아 주변의 나라들, 우크라이나라든가 또 크림반도, 벨라루스 뭐 이런 데들에 대해서 러시아가 하는 것을 보면, 또 티벳과 위구르와 이런 데 대해서 중국이 하는 것을 보면 그들과 바로 접해 있는 한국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의 자유, 우리 아이들의 자유와 인권은 어떻게 될 것인가? 매우 걱정스러워요. 그런데 설상가상 지금 정권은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라고 하는 그 사상 위에 서 있는 나라, 미국과 일본 이런 나라들을 멀리하고 국민을 국가의 도구로 생각하는 중국과 러시아에 눈을 돌리고 있는 거 아닌가, 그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는 거 아닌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결국 국민이 나설 수밖에 없죠. 국민이 우리의 우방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입장 표명을 분명히 해야 돼요. 국민을 국가의 도구로 생각하는 나라, 중국, 러시아 같은 나라냐, 아니면 인권과 개인의 자유, 그것을 보호하기 위한 나라, 그런 체제냐, 우리 국민이 태도를 분명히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일에 지금 우리가 나서야 됩니다. 오늘은 중국과 러시아의 밀월 관계, 그리고 대한민국, 우리 자신의 인권과 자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